0세부터 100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책 사랑방입니다. 오늘은 영국 작가 케이트 그린어웨이 상을 받은 누군가요? 마이클 포먼의 글 그림이네요. 2003년 쉐필드 어린이 도서상을 받았고요. 언덕 위의 고양이. 언덕 위의 고양이인데 뭐가 날리고 있나요? 하얀 눈이 내리고 있어요. 하얀 눈이 내리는 언덕에서 고양이는 어떠한 광경을 보고 있을지 우리 한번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봐요. 언덕 위의 고양이, 마이클 포먼 글 그림, 출판사 한국삐아제. 저기 언덕 위에 고양이 한 마리 보이나요? 네, 우리 고양이와 함께 이야기 속으로 떠나봐요. 언덕 위의 고양이. 여름. 아, 여기 오래된 돌계단 위에 있으니 기분이 정말 좋은걸? 저 경치 좀 봐. 사람들이 경치를 보려고 여기에 매일 올라오는 것도 당연해. 그리고 사람들도 참 좋아. 나한테 음식을 나눠주니까. 특히 아이들은 샌드위치 조각이나 아이스크림 등 나눠주지. 난 초콜릿 아이스크림이 제일 좋더라. 바람은 여름 내내 내 털을 부드럽게 쓸어주고 햇살은 내 등을 따스하게 비춰주지. 여기에선 고깃배들이 매일 아침 해가 뜰 무렵 바다로 나갔다가 저녁 해가 질 무렵 갈매기 떼랑 돌아오는 것도 볼 수 있어. 그런데 갈매기들은 정말 끔찍해. 언제나 내 음식을 훔치려고 들거든. 갈매기들이 내려앉고 내가 잠깐 잠들려는 순간이면 언덕 위로 개가 올라와. 그러고는 마을로 다시 내려갈 때까지 늘 그렇듯 마구 지저대지. 난 그 개를 지저대는 바보라고 불러. 나는 원래 배에 사는 고양이야. 그런데 요즘은 슬슬 육지에서 사는데 더 익숙해져 가고 있지. 나는 항해를 떠나기 전 항상 주인과 함께 이 교회에 오곤 했소. 선장이었던 주인은 부드러운 바람과 좋은 날씨를 위해 늘 기도하곤 했지. 그러고는 항구로 내려가 바다로 나갔소. 하지만 지금은 나의 항해 시절도 모두 끝났소. 배와 선장 모두 늙었거든. 너무 늙어서 바다를 항해할 수도 나를 돌봐줄 수도 없게 됐지.
가을. 이젠 여기도 점점 추워지고 있어. 낮은 점점 짧아지고 추운 밤은 점점 길어지고 있지. 요즘엔 언덕에 올라오는 사람들이 줄고 있어. 물론 아이스크림을 갖고 오지도 않지. 그래도 여전히 고깃배와 갈매기들을 볼 수 있고 아직까지 파도 타기 하는 사람들도 있어. 그리고 오래된 집 한 채도 보이고 저 멀리 들판에서 말과 당나귀가 놀고 있는 것도 보여. 친구로 지내면 정말 좋을 것 같아. 참, 시끄러운 개도 매일 와. 아무나 보고 마구 짖는 것도 여전해. 갈매기, 파도, 구름, 그리고 나한테까지 말이야. 난 매일 저녁 먹을 것을 찾으러 마을로 내려가. 하지만 조심해야 돼. 사납고 거친 욕심쟁이 고양이들이 나를 쫓으려고 하거든. 난 저녁밥으로 음식 부스러기를 가져오곤 해. 빵가게 뒤에서 준 파이 조각이나 찻집 밖에 떨어진 감자튀김 같은 거 말이야. 가끔씩 고기잡이 소년이 아빠가 안 보는 틈을 타서 고등어를 살짝 던져주기도 해. 겨울. 이젠 낮이나 밤이나 다 추워. 요즘은 폭풍우가 너무 거칠어서 배들이 바다로 나갈 수도 없어. 그래서 고등어를 먹어본 지도 오래됐고 차가운 파이 부스러기나 오래된 감자튀김 정도가 전부지. 그래도 비가 오니까 그 짖어대는 개가 안 올라와서 좋아. 오늘 저녁은 마을이 좀 달라 보여. 하늘보다 거리의 별들이 더 많은 것 같아. 노래하는 소리도 들리고 요리하는 냄새도 나. 내려가서 냄새라도 맡아봐야겠어. 난 지금 배고파 죽을 지경이거든. 거리는 온통 사람들로 북적이고 가게 문은 아직도 안 닫혔어. 슬쩍 빵 가게 뒷문으로 가봐야겠다. 이봐, 너 저리 가. 넌 여기 살지 않잖아. 검은 털의 뚱뚱보 톰과 톰의 친구들인 러프와 터프야. 그들은 몸집이 큰 대신 난 무척 빠르지. 모퉁이를 돌아서 사람들 다리 사이로 빠져나가 찻집이 있는 거리로 내려가면 돼.
여기도 마찬가지군. 고양이들이 더 많잖아. 모두 호랑이 줄무늬가 있는데 호랑이보다 2배나 사나워. 사람들은 평소보다 음식을 더 많이 던져주지만 저 고양이들은 나랑 나눠 먹으려 하지 않아. 절대로. 오히려 나한테 이빨을 드러내며 겁을 주지. 이번엔 정육점에서 음식을 구하려고 했는데 거기엔 그 짖어대는 개가 있지 뭐야. 나한테 마구 짖어대는 것도 모자라서 도망가는 날 계속 쫓아오기까지 해. 목에는 소시지 줄을 매달고서 말이야. 욕심쟁이 같으니. 사람들 틈에서 개를 겨우 따돌렸어. 언덕을 올라 안전한 집에 도착하니 피곤하고 배도 고프고 다른 때보다 훨씬 더 추운 것 같아. 이젠 눈도 오기 시작해. 왼쪽에 있는 산타 할아버지는 어디로 가는 걸까? 자려고 해도 너무 추워서 안 되겠어. 그런데 그 짖어대는 소리가 또 들리네? 개가 언덕으로 올라오나 봐. 그 개는 밤엔 절대 안 오는데 점점 가까이 오는 소리가 들려. 이젠 눈송이 사이로 그 개가 보여. 아주 큰 친구들이랑 같이 왔군. 아무래도 이길 자신이 없어. 계단 아래 뒤쪽으로 최대한 물러서서 발톱을 세우고 있어야겠어. 그런데 저 개가 입에 소시지를 물고 있네? 아, 소시지 냄새는 정말 좋아. 야옹아! 야옹아! 고기잡이배 소년이 날 부르고 있어. 이리 와. 내 친구들이 널 보러 왔어. 이젠 생선 냄새도 나. 아, 향기로운 생선구이 냄새. 말과 당나귀와 개, 그리고 고기잡이배 소년이 눈 위에 짚을 깔아줬어. 이리 와, 야옹아. 이것 좀 먹어봐. 우리는 따뜻한 집 위에 앉아서 음식을 맛있게 먹었어. 꼭 축제 같았어. 난 배불리 먹고 나서 소년의 품에 안겼어. 소년은 내 털을 쓰다듬어 줬지. 참 따스했어. 바닷가에선 종소리가 들려오고 바다는 달빛 밑에서 은색으로 물들었어. 지금 내 친구들과 나는 하늘의 별들과 땅의 별들 사이에 있는 우리의 언덕 위에 따뜻하게 앉아 있어.
추운 밤하늘의 별 본 기억 있나요? 아주 깜깜한 곳에서는 별이 반짝반짝 잘 보이죠. 이번 겨울방학 때 여러분들은 밤하늘에 떠있는 별들을 감상해 보세요. 지금까지 언덕 위의 고양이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함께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